안녕하세요. 건강수비대입니다. 오늘은 광동제약의 대표적인 건강 제품인 광동 침향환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광동 침향환은 귀한 침향과 최고 SAT 등급의 뉴질랜드산 녹용이 황금 비율로 배합된 프리미엄 환 제품입니다. 침향이 16%, 녹용이 10%로 전체 배합 26%를 차지하는 만큼 고급 원료로 구성되었는데요. 여기에 14가지 국내산 전통 원료가 더해져 있습니다. 홍삼, 복령, 두충깁, 산약, 당귀, 산삼배양근, 대추, 오미자, 산수유, 아카시아 벌꿀 등 한국 전통 한방의 정수를 담았습니다. 또한 광동 침향환은 광동제약의 50여 년의 한방과학화 노하우로 만들어졌습니다. 식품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전통 원료만으로 생산되어 건강에 더욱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제조 과정 또한 처음부터 끝까지 광동제약이 직접 관리하며 511가지의 원료 품질 검사와 45단계의 엄격한 생산 공정을 거쳐 완성됩니다. 특히 광동제약의 침향은 인도네시아에서 직접 수입하며 국제협약에 따라 철저히 관리되는 명품 침향입니다. 여기에 녹용의 전 부위인 분골, 상대, 중대, 하대까지 포함해 모든 영양을 가득 담았습니다. 이렇게 최고의 원료와 엄격한 품질 관리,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광동 침향환. 기존보다 크기도 업그레이드되어 3.75g에서 4g으로 리뉴얼 되었습니다. 프리미엄 원료를 가득 담은 광동 침향환으로 건강한 일상을 관리해보세요. 광동 침향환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급격하게 체력이 저하되시는 분, 육아와 집안일로 지치신 분, 잦은 야근과 과도한 업무에 지친 직장인, 약해진 체력으로 인해 무기력함을 느끼시는 분, 기력과 활력이 필요한 분. 현재 광동 침향환은 특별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댓글 링크를 통해 이벤트에 신청하시면 다양한 혜택으로 광동 침향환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건강수비대와 함께하는 광동 침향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생활의 비결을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건강수비대였습니다.